원앙마 선수 대 귀마후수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제일 먼저 원앙마의 기본 모범 포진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원앙마 선수 대 귀마 후수 장기에서 첫 수는요, 졸이나 말을 두는 것이 일반적인데요. 한에 이쪽 마가 있는 쪽에 졸을 여는 것이 보통입니다. 그럼 같이 병을 열고, 자, 마가 나오면 같이 귀마 두고요. 면포를 빨리 놓습니다. 이 포를 또 씌우면 한참 걸리기 때문에 보통 마가 나와서 대응하는 것이 일반적이고, 졸 열며 포장. 자, 왼쪽 포 면포 놓으면요, 일단 마 나가고요. 한도 같이 상이 나와서 기물들이 전면에 진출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초에서 이 포를 활용하기 위해서 먼저 살을 올려두고요. 포를 기포로 앉힙니다. 같이 앉히고요. 그 다음 이렇게 병을 모은 장기를 둡니다. 실제에서 이렇게 병을 모은 장기도 많이 나오고요. 아주 견실한 포진인데요. 그리고 이 중앙병을 이렇게 벌리는 장기도 제가 이후에 해당되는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을 또 드려보겠습니다. 일단 포를 하포로 앉히고, 그 다음 이제 한에서 궁수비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궁을 보통 내리거든요. 그런데 이제 마가 딱 나가서 이렇게 우측에서 우원앙마 형태를 갖춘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사 놓고, 그 다음 같이 조를 한번 올려서, 이후에 이제 이 마가 나왔을 때 조를 당겨서 견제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통 올려둡니다. 자, 하포로 놓으면요. 이때 이제 한번 궁을 내리고요. 살을 올려두면 이때 이쪽 졸을 한번 올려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올린 이유는 이쪽 졸도 올리고 한 번 더 올려서 이 상물을 누르겠다, 그런 의도거든요. 이렇게 두면 한에서 이쪽 병을 마저 올려서, 어, 대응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살을 딱, 어, 넣음으로 인해서, 어, 핵심 사항은, 어, 상대방 이렇게 후수 쪽에서 병을 이렇게 중앙으로 모은 장기를 뒀을 경우에는 이쪽 부분을 이제 싸움터가 되기 때문에 초 입장에서는 이렇게 우원앙마 형태를 갖추고, 그리고 사도 이렇게 우측에서 이런 형태를 갖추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후에 이쪽 줄 올리고 또 이쪽 줄 올려서 진영을 갖추는 것이 기본 모범 포진이 되겠습니다. 장기는 초반 포진이 매우 중요한데요. 이번에는 상대방이 초반에 실수했을 때 정확히 응징해서 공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이번 변화수부터는 한에서 실수해서 한 차를 잡는 공격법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일단 이 상태에서 초에서 들 차례인데요. 포를 딱 넘겨서 장을 보는 것이 그것입니다. 왼쪽 포로 막을 때 이 포를 딱 씌워서 차를 걸고, 그 다음 또 상이 나가서 걸면 한 칸 피할 때 이번에 이쪽 포가 딱 넘겨서 왼쪽 한 차를 겁니다. 이때 이렇게 되면 차가 딱 올라와서 차포대를 해야 될 텐데, 이걸 살리고자 계속 이렇게 저항을 하면은 조를 열고 계속 걸고, 그 다음 또 상이 나가서 할 때 상으로 이쪽 병을 때리기 때문에 상한테 차, 포한테 차가 동시에 걸려서 결국 이 차도 죽어버리고 손해가 더 커서 한에서 상당히 장기가 불리해집니다. 그래서 한 차가 올라와서 차포들을 해야 할 텐데요. 그럼 먼저 초에서 차포들을 직접 하고 잡을 때, 자, 조를 열지 말고 먼저 상으로 병을 때려서 과감하게 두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차장 치고 뭐 궁을 내리는 정도일 때 끼워서 이 말을 거는 수가 좋기 때문에 이 역시도 한에서 장기가 상당히 나빠지죠.
자, 다시 보시죠. 이렇게 포장을 쳤을 때 한에서는 이쪽 왼쪽 한 차를 살리기 위해서 할 수 없이 이 상이 면상으로 차는 방법뿐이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두면 일단 이쪽 차는 삽니다. 자, 그럼 포를 딱 넘겨서 걸면은 열고 상이 나올 때 한 칸 피합니다. 다시 씌우면은 뭐 차가 한 칸, 두 칸 정도 피할 때, 그 다음 이제 여기서 초에서 둘 수가 많이 있는데요. 먼저 상으로 한번 병을 때려보고 잡을 때 이쪽 포를 살짝 이 자리에 넘겨서 그 다음 이쪽 초차가 이 자리에 가서 포를 거는 맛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한의 응수를 물어본 수가 좋습니다. 자, 이번부터는 한의 실수를 정확히 응징하여 초반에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몇 가지 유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포를 넘겨놨을 때 이 상이 보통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. 일종의 이게 실수죠. 이러면 포를 딱 넘겨서 장을 부르고 왼쪽 포로 막을 때 이 포를 딱 넘겨서 한 차를 겁니다. 자, 이렇게 마로 막으면 일단 포를 또 씌운 다음에 차가 한두 칸 피하면은 그다음 차가 병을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이득을 보죠. 이렇게 포를 씌웠을 때 여기서 병으로 이렇게 막으면요, 일단 상이 나가고 마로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상으로 병 때리고 포한테 차, 상한테 차 걸리죠. 그러면 차 한 칸 피할 때 이쪽 포를 또 씌우기 때문에 그다음 이제 이쪽 초차로 말을 잡아서 한에서 손해가 더 커지게 됩니다. 자, 이번에 이렇게 면포를 놨을 때 이쪽 포를 이렇게 같이 면포로 넣는 경우가 의외로 실제에서 많이 나옵니다. 이렇게 두면 일단 초에 면포를 딱 씌워서 한 차를 걸어보세요. 자, 그럼 이때 한의 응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이렇게 마로 곤장 막아주면은 일단 이쪽 마가 나가고, 혹시 병을 열면서 포장 치면 이쪽 포로 막고요. 그런 다음에 뭐 차가 나가면은 일단 조를 열고 상이 나와서 이쪽 차가 나중에 이런 자리에 와서 상한테 또 양주를 거니까, 아, 마가 나가서 이렇게 원, 원앙마 형태를 갖추면서, 자, 보세요. 한에서는 이 포가 귀포로 만나서 다리 끊기고 이게 묶여서, 어, 좋지 못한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 그림 또한 초에서 장기가 좋아지게 됩니다. 다시 보시죠. 포를 넘겨서 한 차를 거는 수가 좋은 수라 말씀드렸는데, 이때 한에서 병을 먼저 열고 포장을 치면요, 궁을 좌측으로 틀고 그런 다음에 마렇게 막으면요, 지금 이제 포로 말을 때리는 수가 좋습니다. 자, 이때 이걸 안 잡고 만약 포로 이 자리에 넘겨놓으면은, 어, 초포를 살리기 위해서 일단 사선으로 일단 살려두고 병을 열면 그 다음 이렇게 조를 당겨서, 어, 두기 때문에, 에, 초반부터 이렇게 마 하나를 잡아서, 어, 이득을 취하게 되죠. 그리고 이때 차로 포를 잡으면 이쪽 포를 마저 씌워서 한 차를 거는 수가 좋죠. 병을 열어서 일단 최대한 방어를 하면은 상 나가고, 당기면 상으로 병 때리고, 그 다음에 이번에 이쪽 마가 나가서 계속 한 차를 겁니다. 그런데 또 마 나가고요. 병으로 막으면 상이 이번엔 딱 들어와서, 그 다음 이제 병으로 하려다 보니까 마한테 차가 걸려서 지금 늦게나마 이렇게 올라와서 차포를 하면요, 먼저 마로 병을 때리면서 선장을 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차포대는 무조건 하는 거고, 또 이 포도 걸려 있어서 이 장기는 무조건 하여서 망하는 장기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상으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.